녹차. 왜 건강에 좋은 걸까요? 첫째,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녹차의 카테킨과 이지씨지 성분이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춰줍니다. 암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둘째, 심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여 심장과 혈관을 지켜줍니다. 셋째, 체중 관리에도 효과적입니다. 녹차는 대사를 촉진하고 지방을 더 빨리 태워줘요. 넷째, 뇌 건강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카페인과 엘테아닌이 집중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줄여줍니다. 장기적으로 뇌 질환 예방에도 좋아요. 다섯째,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녹차의 폴리페놀과 항산화 성분이 감염과 염증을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입니다. 여섯째, 혈당 조절에 도움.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요. 당뇨 예방에도 도움됩니다. 일곱째, 피부 건강에도 최고입니다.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노화를 막고 여드름 같은 피부 문제도 완화해줍니다. 대신 공복에 마시면 위를 자극할 수 있으니 식후에 드세요. 하루 이, 삼 잔 정도가 적당하며 철분 섭취 직후엔 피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